퓨쳐스트림네트웍스, 커머스 사업 탄력, 링키 일월 매출 전년 대비 팔백십팔 퍼센트 증가. 지난 일월 기준 손자회사 링키의 월 매출액이 이십삼억 오천만 원을 돌파하며 전년 동기 대비 팔백십팔 점 이 퍼센트가량 증가했다고 이십오일 밝혔다. 링키는 퓨쳐스트림네트웍스 브랜드 인큐베이팅, 커머스 신사업 법인 부스터즈의 자회사로 수분 보충 음료를 주력 제품으로 하고 있다. 링키는 최근 삼 년 동안 칠백사십육 퍼센트가량의 가파른 연 매출 성장세를 기록하며 퓨쳐스트림네트웍스 대표 커머스 사업 브랜드로 자리매김했다. 퓨처스트림 네트웍스는 삼월 팔일 칠백칠십삼만 주 추가 상장 기회의 분할 매수 공략. 전환가액이 천팔십구 원, 천이십삼 원, 천팔십구 원 아래로는 잘 안 내려갈 것으로 보입니다.